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TV의 상승 인사드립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조금 귀찮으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좀 진행을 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오늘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어, 차트 분석을 좀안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어, 상승을 하면서 옆으로 지금 이제 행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 21선이 단기적인 바닥에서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다, 어, 21선도 바닥을 잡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어, 21선을 지지를 하고 다시 한번 정거점을 돌파를 하느냐, 또는 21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살짝 페이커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리테스트 구간을 겹치느냐에 따라서 시장에 대한 모든 이런 것들이 어, 지, 지표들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막 함부로 여러분들이 모든 코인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가는 그런 시기가 아니라 어느 정도 관망이 어느 정도 관망이 좀 필요한 그런 시기다 라는 겁니다. 오늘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2,620원 플러스 3.15% 80원 정도에 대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피보나치 수열대를 보시게 되시면 기준봉이 한번 터졌어요. 기준봉이 터졌습니다. 어 기준봉에 대해서 수급이 한번 들어왔었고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왔었고 지금은 이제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왔던 시가를 만약에 이탈을 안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엔자파동으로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0.786까지 이제 고점 부분에서 지금 조정을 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여기서 물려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3,000원, 3,200원 이상에서 물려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굉장히 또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좀 많이 힘드시고 많이 좀 어, 많이 좀 괴로우실 텐데 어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은 저 이런 식으로 좀 돌파를 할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물타기를 해서 물타기를 해서 평균 단가를 조금 낮춰 줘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여기서 이제 수급이 들어올 때 굉장히 크게 수급이 들어왔었죠. 한번 거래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은. 어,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기준봉이 들어왔었을 때 다른 날보다 거래량이 한800% 정도 이상 터졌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주가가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것은 지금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시간적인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하셔서 좀 버티신다 라고 한다면 여기를 돌파를 했을 때 여기를 돌파를 했을 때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2019 2910원을 좀 돌파를 하냐, 돌파를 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상방과 하방이 결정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손절하지 마시고, 어, 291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 조금만 이제 물타기를 하셔가지고 좀 따라 들어가시는 게좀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상승 재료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드리니까 일단 시장에 대해서 분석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미국 연준 금리 인상에 따라서 지금 현재 4천만 원 선에서 주춤주춤 거리고 있다. 상승을 해야 되는지 하락을 해야 되는지 어 방향성의 길을 잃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7월 12일 날 발표가 되는 어, CPI 지수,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두나가 나오게 되면 어, 7월 25일 날 열리는 FOMC에서 어, 기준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모든 투자자들이 이거를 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은 매수 안해, 지금은 매수 안하고 어, 미국에 대한 지표와 어느 정도 일정이 나와서 거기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날 미국 연준이 공개한 6월 공개시장위원회 FMC 의사록에 따르면 올해 추가금리 인상을 이어간다라고 당국자 예상을 재확인을 하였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연내 동안, 연내 동안 25BP를 두번 정도 올린다라는 내용이 나오자마자 비트콘이 상승을 하자마자 좀 주춤을 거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연준에서 모든 참가자들이 경제 전망에서 올해 연방자금금리를 추가 인상을 한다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언급을 하였기 때문에 이 내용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비트콘에 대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에 대한 브리핑 계속적으로 남겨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소통방이 만약에 필요하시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 주세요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 주시면 여러분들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보시게 되시면은 7월달, 8월달 알트코에 대한 호재 일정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싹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코인 투자하시면서 정보를 받아보실 곳이 마땅치가 않다라고 한다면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이제 소통방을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루에 10에서 20%갈수 있는 코인을 딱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베스트 원을, 베스트 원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투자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기에 어렵거나, 시황 보기가 어렵거나, 내가 매수만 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물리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공유방 들어오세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32.96%, 폴카다 3.32%, 코스모스 11.31%, 그리고 플로어 코인 보시면은 14.44%로 이렇게 내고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제 모든 분들이 사실 투자금이 별 다르기 때문에 수익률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것 같아요. 내가 100만 원을 만약에 투자를 했었을 때, 한 14만 3천 원까지는 매일매일 수익을 낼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좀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편하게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웨이브 코인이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2,910원만 돌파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돌파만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중장기 목표가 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준비해온 내용은 요거고요 그리고 오늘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매수가 중장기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ppp 파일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터질 상승 재료와 그리고 차트 분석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도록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혼자 하시게 되시면 손실만 쌓이기 때문에 손실 쌓이지 않도록 옆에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 국내 최초로 코인 어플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또 코인 투자 하심에 있어서 많이 어렵고 어, 내가 사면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코인을 정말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국내 최초로 어플리케이션 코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어, 현재 현재 시점에서 상승률이 가장 큰 코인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매수해 주시게 되시면은 5에서 10%, 많게는 30% 이상씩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내가 매수를 해서 지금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속이 쓰일 수밖에 없죠. 지금 물려있는 코인, 손실 중인 코인에 대해서 대응 전략 자료도 인공지능 AI로 탁탁탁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내가 코인을 사서 매수를 했지만 계속적으로 손실을 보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책이 될수 있을 것이다. 해결책이 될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현재 베타 버전으로 나왔어요. 베타 버전. 어, 베타 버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기 때문에 어, 윗번호로 여러분들이 어플이라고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어, 정식 출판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 정말 나는 코인 투자 너무 어렵다. 지금 코인 투자로 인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0% 너무 많은 손실을 봤기 때문에 나는 코인 투자를 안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좀 생각을 좀 180도로 좀발상의 전환을 하셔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을 하셔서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제 뭐 컴퓨터 데스크탑, 뭐 노트북, 그리고 맥 갤럭시 탭. 태블릿 PC에다가 모두 다 연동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요. 일정 관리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신호 매매 기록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인공지능 딥 러닝 기능에 대해서 좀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신호 매매에 대한 기록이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은 예상을 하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하면 우리가 어, 플러스 한 30%까지 수익을 낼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내가 만약에 잘못 들어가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지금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5% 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런 딥 러닝 기능 인공지능 ai 기능 까지도 첨부를 해 놨어요 처음 투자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많이 들어오셔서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지금 링크로 여러분들 어플 링크 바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어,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6월 무료 수익 현황 어, 283.80% 거의 역대 최고로 수익률이 좀잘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 어, 지금 이제 보유코인 없이 지금 이제 보유코인 없이 주말간 전부 익절을 완료했다라는 거 어, 금일 추천주에 대해서 지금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좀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라 코인 16.41%, 그리고 밀크 코인 19.25%, 룸 네트워크 8.74%, 카바 코인 41.94%, 카바 코인이 대박이었습니다. 카바 코인. 어, 카바 코인으로 또 많은 분들 수익 내드렸다라는 거, 어, 하이브 코인 15.57%, 액션 인피니티 17.07%로 또 수익을 또 많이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소통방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해주신 분들, 그리고 카톡방에서 카바 2절 7.4%로 2절을 하였다. 오늘은, 어, 저녁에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아우, 돼지고기 먹다가 소고기 먹으면 또 기분 자체가 틀려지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 좀, 카바 감사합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남겨주셨고, 카바 감사합니다. 카바 코인으로 뭐, 40% 정도 드렸으니까, 어, 역시 축천주 캬. 1, 2, 1위는 금물. 이렇게 좀 내용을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난 도저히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의 번호로 매집 어, 위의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름휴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여행 갈 거, 되도록이면 해외 여행 쪽으로 조금 발길을 어, 돌려보자, 라는 그런 취지로 좀 진행을 해왔구요. 어, 하루에 한 종목 여러분들께, 어, 무료로 추천을 해드려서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휴대폰을 드시고, 위에 어, 폰을 누르시고, 그리고 단타, 아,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휴가 가기 전에 못해도 100만원을, 100만원을 단기간에 한 300만원까지 한번, 어, 늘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많이 참가해 주시면 또 그만큼, 어, 사람이 많아지니까 또 수익을 또 많이 볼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6월 무료 추천 수익 현황 114.86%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어, 멀티버스 x 4, 4% 솔라 코인 11.03% 성공. 엑신 인피니티 룸 네트워크 성공을 했지만 삐득거렸죠. 어, 엘프 코인에서 마이너스 1.97%로 손절을 쳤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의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굉장히 많은데 어, 최근에는 스트라이크 마이너스 3.06%로 손절을 쳤지만 어, 에이다 코인 3.28%솔 코인 8.43% 테조스 모스코인 모스코인으로 좀 수익을 많이 봤어요 10.13%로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정보를 받아볼 곳이 마땅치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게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가를 하실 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시고 구독만 눌러주시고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거나 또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소통방 링크 바로바로 바로 지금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7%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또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줘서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어 이렇게 추천 종목이 나오는 거예요. 맨날 추천 종목 하루에 한 개씩 두 개씩 나옵니다. 어, 받아 보셔서 좀 어, 매수를 좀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솔라코인 추천가 대비 3% 수익 축하드립니다. 인증, 익절 인증합니다. 그래서 솔라코인 감사합니다. 저도 수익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또 여러분들이도 많이 들어오시면은 또 활기차겠죠? 상승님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어, 쓰인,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아, 역시 동안으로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익률 14.19%로 한 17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네요. 어, 어려운 시장이지만, 어, 굉장히 좀 힘든 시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얼만큼 힘든지 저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좀 소통하면서 소통하면서 정보 공유를 하게 되면 어떠한 어려운 시장도 같이 어, 이겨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들어오시면 은 나가시지 마시고 한달두달 달 있다 보면은 또 이제 비트콘에 대한 시장 전망도 여러분들이 또 안목이 먹이... 어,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교육자료를 좀 배포를 해드리고 있어요 바닥에서 어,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어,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시켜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매수하는 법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때이안 올라가는 매안 어, 올라가는 코인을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보다 힘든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매수를 해서 5에서 10%갈수 있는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어, 키포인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 있는 코인. 바닥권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코인을 매수하는 법에 대해서도 제가 교육 자료를 배포를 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교육 자료 한번 받아 보실 분들 자, 위에 번호로 교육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 주시면 바로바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코인들에 대한 상관 관계 여러분들. 자, 중국 코인이라고 제가 써 놨는데 자, 네오코인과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가스코인이에요. 가스코인, 네오코인, 가스코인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컨턴코인이다, 여러분. 이 컨턴코인이 올라가면 누가 움직입니까? 온톨로지랑 온톨로지 가스코인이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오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바로 가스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 가스코인을 매수를 했었을 때 컨턴코인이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컨턴코인까지 같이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차례대로 어, 순환매가 돌아갈 가능성이 기 때문에 네오 코인에 대한 상승은 이 다섯 개, 네 개에 대한 코인의 상승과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 어, 솔라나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뭐가 상승을 해요? 어, 스테픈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스, 솔라나 기반으로 스테픈 코인이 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상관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교육 자료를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 대한 실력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수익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4퍼 때 캡처하고 절반 팔고 냅뒀는데 5퍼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꿀 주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을 하는지 어 3연속 익절이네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또 어머님께서 이렇게 좀 남겨주셔가지고. 어, 이거 카네이션인가요? 어, 스승의 날에 카네이션을 받는 그런 느낌이, 어, 또 많이 나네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교육자로가 여러분들 뭐, 대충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각수염 패턴. 만약에 이런 패턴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래로 51%, 위에는 49% 열려 있다. 이런 패턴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어, 아래로 55% 위에는 45% 이렇게 열려 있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을 말씀을 드리면 이 패턴이 나오게 되면 어, 저점 가격대부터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위에는 55% 아래는 45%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 확률적인 이런 논리로 인해서 발상의 전환을 해야지 그냥 이거 올라갈 것 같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 주시게 되시면 0퍼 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교육자료로 보내드리니까 음, 받아보시면서 추세에 대한 공부 저랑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5월달에 어, 무료 종목 수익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현황이 어, 완료가 됐어요 여러분들 어, 많은 어, 5월달에 미국 부체 한도로 인해서 많은 분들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저랑 같이 또 이겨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구독을 눌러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러코인 6.05% 성공 밀크코인 5.52% 성공 스택스4.10% 성공 그리고 밀크 네오 네오 코인이 굉장히 강하죠 13.67%이 네오 코인은 계속적으로 관종 이에요 관종 입니다 네어 코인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내어 코인을 좀 분할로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50% 단기간에 50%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수 있는 코인 바로 네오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액션 인피네티 5.68%, 덤 프로토클 8.74%, 에어터스 6.70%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6월달 수익 현황 지금 3일 됐는데 어, 18.5% 여러분들, 어, 많은 분들 또 수익을 내시니까 어, 기분이 좋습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수익들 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통방을 운영을 해서 어, 시황에 대한 브리핑 오전 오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재료들로 인해서 상승을 할 것인지 어떤 재료로 인해서 우리가 하락을 할 것인지 어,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정리를 해드리니까 어, 코인 투자가 좀 처음이신 분들, 맨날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재능 기부로 지금 이제 어, 소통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4월 달부터 제가 이제 무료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첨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다 어, 그리고 이오스코인 플로코인9.65% 8.65% 5.03% 9.77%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 스텍스코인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6.79% 3.43% 3.07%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지만 어, 간혹 가다가 조금 삐그덕 됩니다. 여러분 저도 사람인지라 스테픈코인 마이너스 1.38%로 손절을 잘랐고, 그리고 썸씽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0.75%로 손절을 잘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하락할 수 있는 코인은 짧게, 짧게 끊고, 깡 끊고, 상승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길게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거의 대부분 한 5에서 10% 정도 수익을 내고 있지만, 짧게 짧게 끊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은 바로바로 바로 손절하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 갈아타야 된다는 겁니다. 아발란체 10.45% 그리고 리스크 코인 28.17% 여러분들, 보이시죠? 어, 스택스 코인 15.32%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는 라거 여러분들. 그래서, 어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정 장애가 있어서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름만 이쁜 거 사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위에 번호로 내집두 글자만 주시면 될것 같아요. 요즘 너무 저를 사칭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매 집이 암구어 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과에 대한 이런 비밀 대화, 매 집이라고만 어, 위에 번호로. 어 보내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5에서 10% 많게는 30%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최근에 좀 수익이 많이 많이 났던 거는 보시면은 리스크 코인이 여러분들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에 보내면 김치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김치 코인. 어, 업비트에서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바로 김치코인 뭐뭐 뭐, 썬도 커뭐 여러분들 리스크 그리고 뭐 여러분 뭐 캐리 프로토클 뭐 등등 뭐 듣도 보지도 못하는 이런 코인들이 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개별주로 크게 올라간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이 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도지코인도 여러분들, 최근에 원래는 수익을 좀 많이 냈었는데, 어, 짧게 끊었습니다, 여러분. 스타십. 어, 스타십 X에 대해서 어, 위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펑 터지는 바람에 바로 손절 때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앱토스 코인으로 바로 4.0701%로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 중에 대한민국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전문가들 중에 코인 전문가들 중에 저처럼 이렇게 어 투명하고 투명하고 어 진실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어 편하게 공개를 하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것 같고 매 집이라고 연락만 주시게 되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5월달부터 좀 5월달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미국의 뭐 미국 협상 뭐 부채 한도 뭐 디볼트 채무 불일행 뭐 이런 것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은 종목들을 몇개 종목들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도 그래도 우리가 좀 누적으로 수익을 좀 쌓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는 분들 뭐 수익 감사합니다 어 초스피드 수익률 대박 완전 단탄해요 감사합니다 밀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 분들께 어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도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들어 오시게 되시면은 어 코린이 분들 내가 내가 코인으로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지만. 코인 시장이 여러분 만만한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100만원 들고 뭐천만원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5에서 10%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면서 우리가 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시황에 대해서 산전 수정 공전을 다 겪어야 우리가 수익을 낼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오늘, 뭐, 원유 재고, 뭐, 젤, 어, 젤, 옐런, 재무장관에 대한 연설, 파월 의장의 연설, 이사 연설, 뭐, GDP, 발표, CPI 지수, 그리고 뭐 PPI 지수, 생산자 물가 지구, PC 지수, 개인 소비 지출 지수, 뭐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어 지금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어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코인 시장을 그냥 대충적으로 보면 안 되고, 이제 메이저 코인들 중에, 메이저 코인들 중에 여러분들 아시죠? 어, 솔라나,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그리고 뭐, 네오 코인, 뭐, 비트코인, 이렇게 큰 시가 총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한해서 제가 물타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물타기 시점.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타기 시점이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어, 문자 보내드리니까, 어, 지금 이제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편하게 어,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어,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